오늘 본문의 말씀 열왕기하 7장의 말씀은 엘리사 시대 때 있었던 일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이 수도가 사마리아 성이 지금 아람 군대에 의하여 오랫동안 포위를 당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 안에는 먹을 양식이, 먹을 물이 다 동이 나고 말았습니다. 먹을 것이 없으니 나귀 뼈다귀까지 삶아 먹고 삶아 먹어도 배를 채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급기야에는 오늘은 내 아들, 내일은 네 아들 하면서 자식까지 잡아먹는 기아의 극한 상황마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의 눈은 점점 짐승처럼 충혈되어져 있었고 임금은 베옷을 입고 매일매일 통곡하며 자포자기하고 있었을 때에 이때 이것을 본 엘리사가 온 백성들에게 다음 같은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을 전해줍니다. 다 함께 7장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이런 뜻입니다. 내일 이맘때에 너희는 마음 놓고 먹을 것이다. 먹을 것을 거저 죽게 될 것이다 하고 지금 가난과 굶주림에 벌벌 떨고 있는 백성들에게 좋은 소식, 복된 소식을 전해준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2절의 말씀을 보면 이 좋은 소식, 이 기쁜 소식에 대하여 바르게 응답하지 못하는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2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한 장관, 아마 경제부 장관 정도 되는 나라를 국고를 맡은 한 의원이 재정을 맡은 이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여호와께서 지금 하늘에 창을 내신들 이런 일이 있으리요. 아마 이 사람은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로 지나갈 때에 그 200만 명, 300만 명, 수많은 어린아이부터 장장이들까지 남녀노소 수만 명이 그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창을 내셔서 만나를 먹이시고, 아멘, 메추라기를 먹었던 그 사건을 알고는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사마리아 성이 아람 군대에 포위되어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고 먹을 것이 동이 나서 지금 굶주리고 있는 상태에 이 장관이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 메추라기를 먹었던 그 사건을 생각하면서 엘리사에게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으리요. 그거는 그 옛날 하나의 전설이요. 그것은 그 이야기는 한낱 그 과거에 옛날부터 내려왔던 하나의 신화 같은 이야기지. 지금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이 성 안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무엇으로 먹고 무엇으로 지금 마시고 어떻게 살 수 있겠느냐 하고 지금 의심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좋은 소식, 엘리사가 전해준 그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을 하나의 우스갯소리로 농담 삼아 듣고 있는 거예요. 이럴 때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볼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먹지 못하리라 하였다. 그리고 17절 말씀 다 함께 보겠습니다. 17절 말씀 시작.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엘리사가 전해준 그 좋은 소식, 기쁜 소식, 그 복음의 소식을 한낱 농담처럼 그 과거의 하나의 신화처럼 들었던 그 장관은 먹지도 못하고 그냥 온 백성들에게 밟혀 죽는 불행한 일을 맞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좋은 소식이 내가 믿고 의지하고 받아들이면 복음이 되지만 그걸 무시하면, 경홀히 여기면 심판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반면에 오늘 이 엘리사가 전해준 이 좋은 소식을 듣고 바르게 응답하여 복을 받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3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성문 어귀에 네 명의 나병 환자들, 문둥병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있었습니다. 성 안에 기근이 있어서 들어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그 자리에 앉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양식이 있는 곳, 비록 자신들을 포위하고 있는 적군의 진지이지만 아람 군대의 진영에 들어가서 목숨을 걸고 들어가서 오늘 하루라도 좋으니 먹고 죽자 먹고 죽자 하고 아람 군대로 들어간 거예요. 근데 막상 들어가 보니 거기는 수많은 양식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아람 군대들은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아람 군인들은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엘리사의 말씀대로 간밤에 하나님께서 그 아람 진영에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서 아람 사람의 귓전에 무성한 군대 소리가, 굉장한 말굽는 소리가, 병거 소리가 들려진 거예요. 이때 아람 군대들은 저 이스라엘이 연합군대와 합쳐서 쳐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그들이 가진 것 모든 것 내버려두고 몽둥이만 빠져나간 겁니다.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의 입장에서 볼 때 이건 굉장한 축복이었죠. 그렇지 않겠어요? 너무나 오랫동안 굶주렸기에 배가 고파서 아무것도 마실 수가 없었는데 아람 군대에 들어가 보니 먹고 마시고 은과 금과 의복을 취하고 또 다른 장막에 들어가서 은금을 취하고 감추고, 한마디로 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은 하루아침에 엄청난 부를 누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된 겁니다. 한참 동안 먹고 마시고 한참 동안 먹고 마시고 또 취하고 또 취하고, 그러다 불현듯 이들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찌 우리만 이렇게 잘 먹고 잘 마시고 즐길 수 있단 말인가? 지금은 저 사마리아 성 안에는 수많은 내 동족들이, 내 이웃들이 굶주림과 기근에 죽어가고 있는데 어찌 나만 배불리 먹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면서 다 함께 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9절 말씀 시작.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지금 저 성 안에는 한 톨의 쌀이 없어서, 한 톨의 보리가 없어서 수많은 백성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어찌 우리만 이렇게 잘 먹고 배불리 할 수 있단 말인가? 만약 우리가 무관심한 행동으로 내 이웃이 내 동포가 죽는다면 그 벌이 우리에게 미칠 것이다. 들어가자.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들어가자. 저 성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만난 이 좋은 소식을 전하자 하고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이 성 안에 들어가서 좋은 소식을, 기쁜 소식을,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그래요 죽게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게 되었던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오늘 주신 이 본문에 주시는 내용은 뭐냐 하면, 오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이유는, 복음을 듣게 하신 이유는, 먼저 기쁜 소식을 듣게 하신 이유는 우리를 통하여 아직까지 아름다운 소식을, 기쁜 소식을 듣지 못한 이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 내가 아니면 이 복음을 누구에게 전할 수 있을까? 내가 아니면 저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아니면 저들의 운명이 천국 아니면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우리라도 들어가자. 이것이 오늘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요, 불러주신 이유예요. 어제 그저께 저희 금요 심야 기도회에 캄보디아에서 선교하시는 그 최평서 목사님이 오셔서 선교 보고를 해주셨어요. 지금 들어가신 지가 한 7년, 한 8년 되셨는데 들어가실 때는 참 건강했습니다. 사모님도 건강하고 목사님도 건강하고 온 가족이 가서 캄보디아 가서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세우고 그런 일을 지금 하고 계시는데, 그 사모님이 몇 년 전부터 몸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 어느 날 오지의 마을에 들어갔다가 아이들이 굶어 죽는 것을 보고 들어왔는데 자꾸 잠도 못 자고 하나님 자꾸 아이들을 보여주셔서 마음이 너무 괴로워서 그날 사모님 목사님이 큰 가마솥을 하나 사가지고 가서 그 오지의 마을에 들어가서 죽을 써서 아이들을 주포하는 사역을 지금 하고 계시는데, 주폭 사역에다가 아이들 교육을 시키고 또 한의사 자격증으로 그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고 하다 보니까 목사님은 만성 간염, 간이 다 녹아졌어요. 사모님은 이 이가 윗니 아랫니 이 잇몸이 5%밖에 정상. 잇몸이 다 망가졌어요. 이를 24개를 뺐어요. 24개. 그리고 뒤에 척추, 목부터 허리까지 척추에 군데군데 척추에 구멍이 나서 그 구멍 사이에 신경이 또 혈관을 누르는 뼈들이 자라나서 자꾸 사모님 힘들어요. 그래서 이번에 치료차 들어와서 다시 또 잇몸 이런 거 수술하러 오셨는데 그런 간증을 이번 금요 심야 때 오셔서 간증하시며 성고백을 했어요. 어제 어느 교우 이사 예배가 있어서 이사 예배를 드리고 나오는데 어느 한 권사님이, 최병수 목사님이 그때 마침 저에게 전화 왔어요. 목사님 잘 들어갔습니다. 이제서야 전화드립니다 하는 거를 노권사님이 듣고는 어제 오신 선교사님이시냐고. 예, 맞다고 그랬더니 웬 사서 그렇게 고생을 하나. 웬 사서 고생하나. 우리 원로 목사님 같은 분이 또 있네. 사서 고생하나. 그 뭐 한 영혼이 귀하다, 소중하다, 그렇게 사서 고생하나 하시면서 권사님이 참 대단하신 분들이네, 다 훌륭하신 분들이네 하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럼 그분들이 공부도 많이 해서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교수 자리 다 마다하고 아무도 없는 저 가난한 나라 캄보디아 가서 왜 어린이 아이들에게, 불쌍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걸까요? 내가 복음을 만났기에, 내가 은혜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에, 할렐루야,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지난 추석 명절, 이제 명절이 지난 그 다음 주에 저희 안사람과 함께 이 계양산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이 동네에서 어느 집사님 한 분을 만났어요. 저를 보자마자 목사님, 집사님이 반가워서 목사님, 목사님 하면서 인사를 하는데 그 집사님이 개 한 마리를 이렇게 데리고 그 동네 한 바퀴 이렇게 삥 돌면서 바람을 쐬고 있었어요. 어우, 집사님, 이 개가 그 개인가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 집사님이 개를 한 3마리 정도 키우시는데 그 중에 한 마리, 아이고, 개가 아주 참 똘똘해 보이네요. 그랬더니 목사님, 이 개가 말이요, 속 썩였어요. 속 썩였어.
추석 명절 때 집안 식구들이, 형제들이, 친지들이 놀러 왔대요. 이렇게 막 놀러 오니까 그 좁은 방에 친척, 친지들이 놀러 오니까 그 사이에 이 개가 가출을 했어요. 여러분, 개도 가출을 한답니다. 가출을 해서 집을 나가버린 거예요. 사람들이 있을 때는 조금 뭐 개가 있는지 없는지 몰랐다가 사람들이 있다가 싹 사라져 버리니까 그제서야 개가 사라진 게 보이는 거예요. 개가. 이 집사님이 아들과 살면서 적적해서 개 한 세 마리를 키우는데 이 개가 10년, 십몇 년을 살았는데 이게 얼마나 정이 들었겠어요. 여러분 이해해야 됩니다. 네, 개가 참 근데 그 개가 집을 나갔는데 이 개를 찾기 위해서 아드님과 3일 동안 동네를 다 뒤진 거예요. 개 이름이 뭐지? 왜 안 보이냐? 개 이름이 뭐. 이러면서 샅샅이 여기저기 계산동을 전부 다 돌아다니면서 전단지 붙이고 돌아다니면서 아침 저녁으로 돌아다니며 개를 찾는데 못 찾아갔어요. 못 찾았어. 잠이 오겠습니까? 예? 십몇 년 동안 같이 먹고 같이 잠자고 했는데 그 잠이 오겠냐고요. 그러니까 눈물을 글썽글썽 흘리면서 또 우울증도 있는데 더 큰 우울증이 지금 오는 거야. 어? 그래서 눈물 흘리며 훌쩍 훌쩍 있다가 마지막으로 아들 보고 혹시 여기 이 동네에 이 지역의 동물농장에 혹시 누가 개를 주워가지고 맡기실지도 모르니까 한번 전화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여기 있는 모든 인천 이 계산동에 있는 동물농장에 전화를 했어요. 혹시 그 동물농장에 이렇게 이렇게 생긴 색깔 가진 이 개가 오지 않았습니까? 했더니 어느 동물농장에 개가 있다고, 그와 비슷한 개 한 마리가 들어왔다고. 그래서 아들과 함께 그냥 쏜살같이 보니까 그 개가 있더랍니다. 가출한 개가. <laughs> 여러분, 개 사랑이 대단해요? <laughs> 있는데 개를 껴안고 울고 우는데 이 개가 그동안에 어떻게 주인을 잃었는지 그냥 홀쭉 해가지고 낯선 집에 살다 보니까 뭐 했는지 개가 푹 죽여서 있는데 그 개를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나한테 인사시키는 거예요. 목사님, 이 개가요 지난 명절 때 집에 나갔다가 <laughs> 찾은 개입니다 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이렇겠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오늘도 잠을 못 자고 오시고 계시는구나.
여러분, 우리 신호등교회 지금 이렇게 보면요, 빈자리가 상당히 많잖아요. 그 빈자리 가운데 어떤 빈자리가 있는 줄 아십니까? 지난 수십 년 동안 함께 신앙생활하고 함께 구역 예배 드리고 함께 기도생활 하다가 어떤 유혹으로, 어떤 시험으로, 어떤 사정으로, 어떤 예기치 않는 사건, 사고로 인하여 지금 교회를 못 나온 이들이 있어요. 그들은 정죄의 대상이 아니요. 그들은 우리가 다시 찾아야 할 어린 양입니다. 아멘. 저는 11월 4일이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힘든 세상에서 지금도 갈 길을 못 찾아 하나님의 집이 아닌 세상 한가운데에서 그들의 마음이 편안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잠시 떠나서 세상 일을 하고 있는 그들이 마음이 기쁘겠습니까? 이번 11월 4일 날 이 기점을 통해서 우리 온 성도가 힘을 합쳐서 어린 양을 찾아 나서는, 잃어버린 영을 찾아 나서는 그런 은혜의 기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말하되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일하자. 여러분, 이제 일어나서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내가 만난 기쁜 소식, 내가 만난 아름다운 소식, 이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신호등교회를 이곳에